그래서, 그래서 사람들이 쫄아서 포탈 타고 나가나봐. <laughs> 안 싸우고. 근데 그 전에 죽는 거는 모르겠어요. 어? 언제 왔어? 반갑습니다. 반갑다, 친구야. 문 하나도 문 작업을 안 했네? 뭐야, 개꿀이네. 초보인, 초보는 아- 일단 레벨 일은 아니에요. 왜냐, 퍽이 있어요. 그 드레인이 레벨 몇 대 배우죠? 스태미나 드레인? 스태미나 드레인 있지 않았어? 스태미나 드레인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? 레벨 십 대 배워요? 일단은 십 이상이에요. 레벨 높아 초보일 수 있다고? 생존자만 하고 나면 그럴 수도. 근데 퍽이 있잖아. 근데 얘 어디로 온 거지? 왜 중앙에서 나오지? <laughs> 근데 저는 일단은 문 작업을 이렇게 안 하고 움직이면 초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. 아래 안 떴고. 어, 이거 잠깐만요. 조금 불리해요. 조금 불리합니다. 조금이 아니라 점점 많이 불리할 것 같은데. 튀어! <laughs> 소리 지를 때마다 평타를 친다는 거. 저 친구는 소리 지르는 거 듣고 빼면 돼요. 소리 지르는 거 듣고 무빙. 문작업 안 했네? 설마 위에 있는 상자 안 깐 거 아니겠지? 여기 상자 떴나? 여기 상자 깠네. 이거 너무 불리하다. 이거 좀 많이 불리해요. 어 뭐야, 나 왜 안 살리고 있어. 이거 혼자 탈출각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. 아 잠깐만, 이거 아 이거 혼자 탈출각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향초 하나도 안 꼽혔고, 향초 두 개. <laughs> 향초 두 개밖에 안 꼽혔고. 고민 좀 해보자. 하지만 퍽 있어요. 스태미나 드레인. 스태미나 쪽쪽. 고민 좀 해보자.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? 살인마 이 층에 있고, 말뚝은 다 일 층에 있을 거거든요. 계단이랑. 벌써 하면 죽었고. 근데 말뚝을 꼽아줘야 살인마가 마지막에 날 찾아올 때 삼성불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. 일단 일 층에 말뚝 있을 거예요. 말뚝을 하나도 안 꼽은 거 보니까. 네, 말뚝 저기도.
니파 죽으면 무조건 저 따라오거든요, 살인마가. 치료템 나이스. 계단을 꼽아줄까? 딴 데를 꼽아줄까? 그냥 계단 꼽자.
ทยมภาธนาภกาสจะสเพทวาปิศาจยวะอารวะกาทายโยปิยะขัดขังทรปตังทิสวาสเพยขาปลายันติสักสะวชิราวุธังเวสวรรณสะคตาวุธังอารวกสาทุสาวุธังยมนัสสะนยนาวุธังเมเทสวาสเพยขาปลายันตินโมพุทธยมภาธนาภกาสจะสเพทวาปิศาจยวะอารวะกาทายโยปิยะขัดขังทรป ตังทิสวาส เพย ขาป ลายันติสักสะวชิราวุธังเวสวรรณสะคตาวุธังอารวกสาทุสาวุธังยมนัสสะนยนาวุธังเมเท สวาสเพ ยขาปลายันตินโม พุทธยมภาธนาภกาสจะสเพทวาปิศาจยวะอา รวะ กาทายโย ปิยะ ขัดขังทร ปตังทิสวาสเพยขาปลายันติสักสะวชิราวุธังเวสวรรณสะคตาวุธังอารวกสาทุสาวุธังยมนัสสะนยนาวุธังเมเทสวาสเพยขาปลายันตินโมพุทธยมภาธนาภกาสจะสเพทวา ปิศาจยวะ อารวะ กาทายโยปิยะขัดขังทรปตังทิสวาสเพยขาปลา ยันติ
니파가 열심히 어그로 끌고 있네. 니파 화이팅! 어, 잠깐만요. 누구한테 오냐가 중요한데. 나한테 오겠지 당연히. 좀만 더 돌리고 뺄게요. 제가 삼성, 제가 삼성불 어그로 끌어야 돼서 아마 저 계속 따라올 거거든요. 나 왜 안 따라와? 친구야, 너 나부터 잡아야 돼. 친구야, 나부터 잡아야 된다니까? 친구 게임 이상하게 하네. 나 진짜 나간다 그러면? 걔 죽이면 나 나가 진짜로. 걔 죽이면 나 나간댔다. 야, 일로 일로 오지 말고 딴 데로 못 가나?
ทยมภาธนาภกาสจะสเพทวาปิศาจยวะอารวะกาทายโยปิยะขัดขังทรปตังทิสวาสเพยขา ปลายันติสัพพะ
개피만으로 잡는다? 그럴 수도 있겠네. 어우 쉣. 아, 나 그냥 맞딜하지 말자. 나 이거 어그로 진짜 계속 끌어야 되는데. 장난치지 말고 지금 더 빡, 빡세게 해야 돼요. 이제 장난은 끝났어.
위에서 치면 좀 심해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하세요? 나 어그로야. 천, 천, 천천히 돌려. 아, 이게 안 맞네. 다 돌렸나? 나 이제 글로 가도 되냐? 나 이제 염주 꺼내도 돼? 나 염주 꺼내도 돼? 설마 내가 이, 지금 어그로 이렇게 끄는 동안 하나 돌렸다는 건 말 안 된다? 내가 지금 어그로 이렇게 끄는 동안 하나 돌렸다? 우리 둘이 싸워야 돼 이건. <laughs> 진짜 말 안 돼. 세 개 다 돌아갈 시간인데. 눈치 보다 못 돌렸나? 왜 못 돌려? 왜 이렇게 못 돌리지?
이게 눈치보다 못 돌렸나 본데. 아니, 체력만 채우고 있네? 장난하나 지금. 아니, 아니, 지금 체력이 들어가? 지금 medikit이 들어가? 지금 medikit이 팔뚝에 들어가? 이, 아, 나 진짜 어이없네 이거. 아, 뭐 하는 거야. 무승부 되겠네 이거. 야, 니가 죽어라. <laughs> 니가 죽어라. 나 혼자 나갈게 그냥. <laughs> 저 친구 안 죽일걸요? 또 개피 만들고 올 거야 일로. 전화 받자. 이거 봐, 또 오잖아. 야, 이거 개피만 만들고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지금 배려 빠졌어요. 배려 또 빠졌어. 나 여기 있을 거야. <laughs> 아야, 캐비넷 다 부순다. 이 층 거도 부숴보지 그래. 아, 추워요. 여기 너무 추워요. 아, 쟤 또 피 채웠어. 야! <laughs> 그냥 죽어. 죽으면 이기는 거야. 죽으면 이기는 거라니까? 여기서는 제가 탈출해도 탈출로 인정될 거예요. 아, 근데 일 픽 진짜 <laughs> 일 픽 너무하네. 상자 찾지 말고 내가 어그로 끌 동안 돌렸으면 다 돌아갔고 이미 게임 끝났는데 이거 이거 무승부네 이러면. 어그로를 이렇게 끌어주면 뭐하나. <laughs> 어그로를 이렇게 끌어주면 뭐하냐. 내가 살인마였으면 그냥 나 포기하고 쟤 죽였다. 내가 살인마였으면 포기를 안 하네.
포기를 모르시네요. 너 나 못 잡아. 캐비넷 다 부쉈지. 너 나 못 잡는다니까? Medikit 찾지 말고 돌려라! <laughs> Medikit 찾지 말고 돌리라고! 거리재기 한다. 제 앞에 소리 났거든요? 소리 나는데? 야, 나 소리 잘 들어. 어? 이게 맞네? 아, 잠깐만. 나 이거 그냥 보고 빼려고 그러는 건데. 와, 우리 집 뭐하냐고! <laughs> 우리 뭐해! 어그로 끌 동안 medikit 세 개 찾았나? 지금 몇 개 찾았어? 와, 진짜. 아, 점수 별로 못 먹었잖아. <laughs> 진짜. 이게 어그로가 점수가 너무 짜요, 게임이. 무승부했지만 사실 진 거지, 점수로.